예, 백세 장수학에 저해하는 농업 부분에 있어서 오늘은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이것은 이제 후에 이제 방송 이 뒤로 이어서 방송 되겠습니다만은, 제가 이 농약 부분만 하면 흥분한다고 했죠. 와이프가 뒤에서 왜 이렇게 당신 어? 농민들하고 국가기관을 이렇게 욕을 하느냐, <laughs> 왜 이렇게 비판하느냐 라고 해요. 그래서 아, 그 소리 듣고 어, 오늘 촬영하고 방송하기 전에 에, 서두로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습니다. 제 개념이 틀리진 않을 겁니다. 어, 이 살인자와 살인교사범과 살인방조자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농약을 만들기에 그럼 국가기관이 허가하고 승인해준, 어? 교사하고 방조했으니까 제가 조금 가격급 표현을 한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목숨이 달려져 있는 우리 건강을 백세 장수하는데 치명적인 역할이라고 생각하는 이 살, 살충제를 뭐 이삼십 번 뿌려서, 예? 이런 그 소비자들한테 그 유통기간을 거쳐서 내놓는 사람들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laughs> 오늘도 많이 어, 뒤에 이어서 어, 두 편에 똑같은 얘기를 하는 데 있어서 상구, 저 이제 흥분하고 하니까 어, 두 편을 이어서 보, 보시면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많이 좀 흥분을 해요. 그렇습니다. 우리 백세 장수학에 저해하는 오늘 농협 분야 살충제에 대해서 이어서 어, 방송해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여기 두 개의 컵이 있습니다. 백세 장수학에서는 과연 여러분의 선택을 존중해 드리는 그러한 <laughs> 선택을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은 백세 장수하는데 어떤 물을 마시겠습니까? 선택 일, 살충제 일 그램이 타여진 컵이 있고요. 선택 이, 여러분이 직접 본 소변, 네, 어, 물이 선택 이의 컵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은 백 미터 달리기를 하고 와서 이것을 먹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어떤 걸 선택하겠습니까? 아마 대부분 여러분이 본 소변물을 선택하겠습니다. 선택하지 않겠냐 생각합니다. 선택 이를 선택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어, 고독성 살충제 일 그램의 사람 목숨을 앗아갑니다. 일 그램의 양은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예, 고양이 눈물보다도, 어? 눈물 한 방울보다도 못한 그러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어, 뭐, 어, 중독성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이제 고독성과 중독성은 사라졌습니다만 이 그램 정도면 사람 목숨을 앗아간다고 그래요. 지금은 저독성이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데 한 삼 그램 정도면 사람 목숨을 앗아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 늘 말 듣는 게 농약하면 제가 흥분하고 언어적 표현이 과격해지는 것은, 아니 살인자, 미래 살인자에 대해서 제가 뭐 옹호해 줄 필요성이 있나요? 농약을 만드는 사람들 전부 다 살인범이라 해가지고 그 자식들이라고 하잖아요. 그 새끼들. 예. 그래, 그 뭐 박사과정까지 받아가면서 농약회사 들어가가지고 제오 연구하는 게 사람 죽이는 목숨, 어? 그걸 연구한다면 말이 그렇지. 그 사람들은 해충을 사, 해충을 잡기 위해서 연구한다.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그것이 사람 목숨 앗아가면은 사람 목숨을 앗아가기 때문에 살인자가 되는 겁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국가기관도 제가 가격 표현으로 욕하지 않습니까? 국가는 살인을 방조하는 국가기관이 되는 거고, 살인을 교사하는 게요. 그런 걸 개발해서 팔으라 하는 건, 아니 살인하는 사람과 살인자와 살인교사범, 살인방조자 똑같이 처벌돼야 되잖아요. 예? 지금 우리나라에 아마 전국의 농약상이 한 수천 개 될게요. 음? 각 농협마다 다 있죠. 또 면소재지 두세 개 다 있죠. 아마 아닌데도 만 개 이상 될게요. 예, 그런데도 버젓하게 우리 백, 백세 장수를 저해하는 이러한 물건들이 나돌아다닌다는 것은 큰 문제입니다. 예, 빨리 국가기관은 이런 걸 처분, 이러한 것을 빨리 없애줬으면 좋겠고요. 어, 지금 우리 이제 삼만 육천만 불 시대 아니에요. 이런 거 막 이삼십 번 쳐대서 생산해가지고 어? 판매하는 농민들 빨리 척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충제를 쳐도, 예? 저기 저 어? 소용없다라는 것을 그렇게 사람이 먹어도 아예 그냥 박카스 먹듯이 건강을 찾는 그런 농약이 아닌 이상은 어, 우리나라에 존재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백세 장수를 하는데 여러분의 선택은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 선택 일, 살충제 일 그램 물을 마실 것이냐, 선택 이, 여러분이 직접 본 소변물을 마실 것이냐. 예, 여러분은 선택 이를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렇다면 소비자 여러분, 살충제 뿌리고 살균제 뿌린 그런 농산, 농산물 배격해 주십시오. 예, 이 시대에 버젓하게 거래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예, 중간 상인들, 예, 농약 친 거, 예, 받아주지 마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빨리 친환경 재배로 갈 수 있습니다. 응? 농약 쳐서 모양새 이쁘게 나온다고 해서 받아주고, 크기 크다고 해서 받아주고, 그런 세상 빨리 척결해 나가도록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백세 장수학에서 어, 백세 장수에 저해하는 가장 큰 요인이 농업, 저는 농업이니까 농업 분야에서는 오늘 농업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미국의 그 환경청에서 매년 발표하는 어, 뭐 그, 이, 이, The Dirty Dozen List of Fruits and Vegetable 이라고 해서 야채와 과일 열두 가지 더러운 음식이라고 표현했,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더러운 음식이 과연 어떤 건가요? 예. 거기에서 표현하는 더러운 음식은 아마 이런 것이 더러운 음식이지 않겠나. 예. 자, 선택 일 컵 살충제 일 그램 물이 있고요. 선택 이 투 소변 물이 있지 않느냐. 이게 더러운 거 아니냐. 더티한 거 아니냐. 그렇습니다. 다 더티한 거죠. 그러나 여러분이, 여러분이 백 미터 달리기, 달려서 와가지고 꼭 마셔야 할 여러분 앞에 놓여진 이 두 가지, 에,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여러분 어떤 걸 선택하겠습니까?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마 선택도 소변물을 선택하지 않겠냐. 더럽지만 꼭 먹어야 할 상이라면 선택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농업은 상당히 중요한 그 국가적 그 산업이기도 합니다만은 요즘 너무 무분별하게 하는 이 살충제, 예, 고독성 살충제는 일 그램은 사람 목숨 앗아간답니다. 중독성은 이 그램은 사람 목숨 앗아간답니다. 지금은 고독성과 중독성이 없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저독성의 살충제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그것도 한 수저 먹으면 갈 겁니다. 어? 한 사, 오 그램 마시면 그냥 뿅 하고 이 세상 하지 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농약을 만드는 사람들을 욕하지 않습니까? 농약사에 근무하는 사람들 살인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 어렵게 박사학위까지 받아가지고 제호 할 짓 없어서 뭐 해충 잡는답시고 연구해가지고 어? 이 세상에 내놓는 게 그것을 뭐 사람이 먹으면 죽는데 그게 살인자지 뭡니까? 국가는 살인교사범입니다. 살인방조범입니다. 그런 것을 버젓하게 만들게 냅두고, 예? 그런 것을 수사, 수십 번 쳐가지고 이 유통, 어? 과일이나 야채가 이런 우리 이런 사람 목숨을 앗아가는 백세를 저해하는 내 유통되게끔 내버려두는 조사범과 방조범 국가기관도 욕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살인자와 살인방조죄, 방조자, 살인교사범 다 똑같이 처벌되는 거 아닙니까? 다 같이 욕 먹어야 됩니다. 자, 우리는 삼만 육천만 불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더티한 살충제 쳐져 있고 이런 거 더티한 음식을 안 먹는 우리 국민의 소득이 됐습니다.
소비자 여러분, 정말 배격해 주십시오. 우리의 목숨을 앗아가고 우리 백세를 저해하는 이러한 정말 안 좋은 그 국가기관도 타도해야 되고요. 예? 전복시켜야 됩니다. 이런 국가기관을 전복시키고, 너무 강한 표현인가요? 여하튼 국가기관이 제 할 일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알 권리를 않고 있잖아요. 미국은 환경청에서 매번, 예? 더티 다전이라고 해가지고 열두 가지 과일과 야채, 예? 먹어서는 안 되는 그런 어, 품목을 발표하는데 국가기관은 그런 거 발표 안 해서 우리의 알 권리를 지금 감추고 있잖아요. 어디 공산주의, 공산주의 국가, 어? 북한 김정일 할 수 있는 기밀처럼 그런 걸 다루지 않습니까? 민주화가 되면 뭐합니까? 국민의 알 권리를 아직도 감추고 사는 그런 국가기관은, 어? 그것도 또한 뭐 그, 어? 어, 전체주의 사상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의 알 권리도 다 알아야 되고요. 여하튼 더티한 음식, 더티한 푸드들이 우리나라 밥상에 올라오지 않도록 국가기관은 좀 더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그런 거 만드는 회사, 그것을 판매하는 장소 과감하게 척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디 인간 목숨보다 더 귀한 게 있습니까? 국가기관, 솔직히 말해서 국민의 안녕과 질서를 책임지는, 어? 그 안녕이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신체적, 정신적 모든 부분까지 어떤 평온한 상태에서 이 땅, 이, 이 좋은 금수강산에서 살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방해하는 것은 좀 더 척결해 주시기 바랍니다.